안녕하세요. 허유재병원 산전관리실 간호사 김선영입니다. 임신을 하면 호르몬의 영향으로 머릿결의 윤기도 없어지고 푸석푸석해지기도 합니다. 늘어나는 새치도 방치해두자니 스트레스만 쌓이고, 파마 염색을 하자니 혹시나 태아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줄 것 같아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임신 중 파마, 염색, 네일 케어 모두 걱정 없이 하셔도 됩니다. 단 조심해야 하는 시기가 있는데요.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임신 중 파마약이나 염색약에 들어있는 화학물질들이 피부를 통해 흡수되는 양은 매우 소량으로 발달 중인 태아에게는 거의 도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실제 태아의 기형이나 조산 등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다는 연구 결과는 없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화학물질에 대한 안정성이 확보된 연구도 부족하기에 몇 가지 주의가 필요합니다. 태아의 신경관 개통 및 모든 기관이 형성되는 시기인 임신 초기에는 파마, 염색 등은 가급적 피할 것을 권유합니다. 염색약은 알레르기나 접촉성 피부염 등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미리 피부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. 평소 피부가 예민하거나 아토피 피부, 두피 손상이 있는 분들은 파마나 염색은 가급적 피하는 게 좋겠죠? 하나 더, 약품의 냄새로 인해 구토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미용실에 가시면 임산부임을 밝히시고 최단 시간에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시술 받으시기 바랍니다. 아름다운 D라인과 함께 가벼운 염색과 파마로 헤어스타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기분 좋은 태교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